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이거는 이제 양파 묘종인데, 요거는 먼저 일부러 영상을 찍으려고 제가 조금 일찍 한 20판을 모를 부었습니다. 저쪽이 이제 헬싱큐 항암 양파도 있고, 이쪽이 이제 찌리마루, 이제 카타마루 이렇게 이제 양파 모종을 기르고 있는데, 저희가 지금 이제 주문을 받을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네이버나 성호육묘장 검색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10월 달부터 양파 모종을 전국에 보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는 양파도 숫자가 많아가지고 288구에 하나씩 넣어서 길러드리겠습니다. 양파 품종은 카타마루가 좋기 때문에 해마다 카타마루를 많이 하고 찌리마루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헬싱키 항암 양파도 엄청 저장도 잘 되고 단단하고, 또 요거는 심을 때 이파리도 안 쓰러지고 대파 마냥 잘 커서 심어보신 분들은 인기가 좋습니다. 필요하시면 항암양파, 헬싱키 항암양파하고 그 다음에 카타마루 양파 필요하시면 네이버나 성호육묘장 검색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품질도 좋고 맛도 좋고 양파도 단단해 가지고 건조만 잘 시키시면 6월 중순에 수확해 가지고 그 이듬해 봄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일반 양파는 한 판도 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네이버나 성호육묘장 검색하셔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저희가 10월 달부터 현장 판매도 하니까 필요하시면 장렬 대파도 저희가 모종이 있으니 장렬 대파도 마늘 심으실 때 이제 한두 판 심으시면 가을에 잘 크다가 겨울 나서 봄에 씨도 안 생기고 봄부터 이제 잘 뽑아서 드시니까 장렬 대파도 꼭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항암 양파 하고 그 다음에 카타마루하고 헬싱키 항암 양파, 그 다음에 대파, 장렬 대파 모종 필요하시면 주문해 주시고, 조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무 모종도 필요하시면 현장 판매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이쪽에는 이제 배추무를 좀 늦게 했는데 이렇게 조금 이제 어린데 이것도 한 3, 4일 크면은 혹시 배추무가 필요하시면 주문해 주시던지 아니면 현장 판매를 하니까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배추 모종, 그 다음에 헬싱큐 항암양파, 카타마루, 그 다음에 장렬 대파 판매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